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라톤 크루입니다.
플라톤 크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플라톤 크루의 비보이 베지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플라톤 크루의 비보이 매드문 이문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라톤 크루의 비보이 브라보입니다.
플라톤 크루 어떤 크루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플라톤 크루는 수원을 대표하는 비보이 크루라고 알려져 있는데 각자 살고 있는 거주지는 <laughs> 수원에 있는 사람은 2명 정도, 두세 명 되고요. <laughs> 나머지는 서울 친구들이 또 많습니다. 이 기간이 얼마나 됐죠? 저희 15년 저희한테는 정말 눈 깜빡할 새 지나갔던 아주 짧았던 세월이었던 것 같아요.
15년이에요.
벌써 이렇게 제 나이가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 예, 항상 초심 잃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그런 마음으로 꿋꿋이 버텨내고 있는 그런 크루입니다.
대회 앞두고 있는데 지금 대회 앞두고 있으면은 비보이 분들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대회를 앞두고 있어서 각자 하루 일과는 뭐 자기들 볼 일은 다 보고요. 뭉쳤을 때 정신을 좀 바짝 차리는 편입니다. 그때.
그게 대회마다 다르고 이제 상황마다 다르기는 한데요. 저희는 조금 매일 연습을 하고 있는 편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대회가 잡히고 나서 거의 한 달 전부터 얘기도 좀 하고 어떤 식으로 대회를 나갈지, 각자 어떤 식으로 마인드를 세팅할지 그런 것부터 시작한다고 보면 될까요? 한 달 전 정도부터 그렇게 하고, 본격적으로 루틴을 준비하거나 그런 거는 그냥 모일 때마다 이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대회는 어떤 의미가 있는 대회인지,
항상 매년마다 이 전주 그랑프리라는 대회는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팀들이 그 각 팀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대회거든요. 작년부터 코로나가 풀리면서도 있고 이런 팬덤 문화도 생기면서 많은 게 바뀌고 정리되고 발전도 하면서 이번 전주 그랑프리가 가지는 의미는 과연 얼마만큼 모든 비보이들이 자기가 성장한 걸 보여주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정말 제대로 보여줘야 되는 이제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노력해왔는지 그런 증거? 그런 게 있을까요? 지금? 당장 보여줄 수 있는?
이거요?
이거는 일단은 혹시 발목 수술 받은 건 그 흔적이 있긴 하십니까?
<laughs> 고생한 흔적은 여기 있습니다.
네, 흔적.
여기.
아, 저희 보통 보면은 이게 맞나 모르겠네. 저는 조금 기본적으로 이런 팔꿈치나 이런 데 보면은 기본적으로 다 있거든요. 지워지지가 않아가지고.
사실 저희의 고생의 흔적은 내상이기 때문에 뼈 쪽이기 때문에 겉으로 나오기가 좀, 예.
<laughs> 그쵸. 네.
그럼 이번에 컬렉스에서 옥션을 같이 진행이 됐는데 이런 옥션 진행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네, 한 번도 없죠.
없어요.
일단 그 얘기를 처음에 전해들었을 때 무슨 물건을 해야 되지 걱정돼서
맞아요.
다 내 건데 소중한 물건이라고 하면은 이게 만약에 이거라고 하면 이것도 좀 아깝거든요.
<laughs>
그게 제일 걱정됐었어요.
왜냐면 저희가 비보이들이 대회 때 옷을 입을 때 그때그때마다 컨디션도 중요하지만 그 옷마다 가지고 있는 느낌이 다 다르거든요. 만약에 이번 행사 때 이걸 입었는데 느낌이 좋으면은 그 다음 대회 때도 그걸 입을 수도 있고 계속 그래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한번 입었던 옷을 애장품으로 내놓는다면은 그에 맞는 또 옷을 또 새로 찾아야 되고 어떤 그런 또 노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옷을 내놓기가 그런 거 내놓기 쉽지가 않아서.
좀 어려운 부분이지 않나.
예.
네, 솔직히 얘기해서.
나의 물건을 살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자면은?
심사숙고해서 결정된 물건이니 잘 이렇게 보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디 그냥 아무렇게나 두지 마시고 잘 보관해 주세요.
모든 댄서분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희가 애장품이라고 내놓는 거는 몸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거를 대신 담을 수 있는 모든 게 함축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컬렉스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그 비보이들의 그런 마음까지 같이 사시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플라톤 크루 옥션 많은
많은 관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우!